자, 자유주의와 민족주의 확산을 배우겠습니다. 나폴레옹이 몰락한 다음에 빈 체제가 등장합니다. 오스트리아 수도가 빈이죠. 이 빈에서 회의를 했습니다. 자, 수도 빈은 자, 오스트리아죠. 그래서 오스트리아의 재상 메테르니히가 주도해서 빈 체제가 등장했는데 중요한 핵심 이론은 복고주의입니다. 시민혁명 이전으로 가자는 거죠. 그리고 영토에 대한 조정도 있었습니다. 색깔 보이시죠? 프로이센이 이 파란색을 얻었고, 예, 그 다음에 러시아는 요 녹색을 얻었고, 오스트리아는 노란색을 얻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긴 벨기에죠. 네덜란드가 벨기에를 얻었네요. 그 다음에 사르데냐 왕국도 여기를 얻었습니다. 나중에 이탈리아 통일은 사르데냐 왕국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독일 통일은 프로이센 중심으로 이루어지죠. 자, 이 빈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신성동맹과 사국동맹이 맺어졌습니다. 여러분 지금 유엔도 유엔군이 있죠. 마찬가지로 이 사국동맹이 있는데 신성동맹과 차이가 뭐냐면 이 사국동맹은 영국, 러시아, 오스트리아, 프로이센, 뭐 나중에 프랑스도 참가하지만 처음엔 네 개였습니다. 근데 이 신성동맹은 러시아가 주도한 거예요. 러시아를 팽창하려고 한 거기 때문에 영국은 그 의도를 알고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 영국은 이 사국동맹에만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신성동맹에는 영국이 없기 때문에 신성동맹과 사국동맹이 따로따로 있었던 거고 실제로는 사국동맹이 중심인 거죠. 시민혁명 이후에 퍼진 자유주의와 민족주의 운동을 탄압했습니다. 자, 여러분, 나폴레옹 전쟁의 역사적 의의는 뭐다? 나폴레옹 전쟁의 역사적 의미는 전 유럽에 자유주의와 민족주의를 퍼뜨렸습니다. 이미 프랑스는 여러분 시민혁명으로 자유주의가 이루어진 상태죠. 여러분 나폴레옹이 다시 황제가 됐지만 그거는 옛날에 절대 왕정이 아닙니다. 아까 우리가 도표로 확인했듯이 부르주아 중심으로 만들어진 거고 나폴레옹 헌법도 부르주아들이 가장 중심, 중요시하는 재산권을 절대 불가침이다. 소유권은 절대 불가침이다. 소유권을 강화했던 부르주아 헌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나폴레옹 때문에 프랑스의 자유주의가 전 유럽에 퍼지게 됐고 그리고 민족주의도 퍼지죠. 여러분 독일은 여러 개의 나라로 갈라졌습니다. 이탈리아도 여러 개의 나라로 갈라졌습니다. 그런데 프랑스가 독일, 이탈리아를 치니까 우리도 통일하자. 지금 우리가 갈라졌으니까 나폴레옹한테 깨진 거 아니냐. 우리도 통일하자. 그래서 민족주의도 퍼지는 거죠. 이 나폴레옹 전쟁으로 전 유럽의 자유주의와 민족주의가 확산됐었는데 이걸 탄압하고 그 전으로 돌아가자는 겁니다. 당연히 자, 빈체제에 대한 저항이 일어나겠죠. 독일에서 학생조합, 부르셴샤프트라고 하는데 이 부르셴샤프트 운동이 전개됐고 이탈리아에서는 카르보나리 당이 혁명운동을 전개했습니다.
이 카르보나리는 숯, 숯장이라는 겁니다. 숯을 굽는 사람들. 여기 있는 사람들이 정말 숯을 굽는 사람이 많았다 이런 설도 있고 숯을 굽는 사람으로 위장했다는 설도 있습니다. 뭐 중요하진 않고. 그리고 그리스가 독립을 합니다. 오스만 튀르크로부터. 그래서 이 특히 그리스 독립이 이 빈 체제가 무너지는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빈 체제는 복고주의야. 자유주의와 민족주의를 탄압하는 거야. 근데 그리스가 독립을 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 이제는 유럽 사람들은 많은 지식인들이 같은 이 서구 문명이니까 그리스를 지원하러 가요. 여기는 이슬람 국가고 오스만 튀르크는 이슬람 국가고 그리스는 서구 문명이잖아요. 그래서 이 서구 지식인들이 그리스 문명을 지원하러 가는 거예요. 국적을 초월해서. 그래서 이 빈 체제가 큰 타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밑에다가 좀 써주십시오. 심합니다. 심한데 자, 러시아에서도 자유주의 혁명이 있었습니다. 러시아에서도 자유주의 혁명이 있었는데 그게 데카브리스트의 난입니다. 예, 데카브리스트의 난이 일어나요. 청년 장교 중심으로. 이 데카브리스트는 십이월이라는 뜻입니다. 예, 십이월이라는 뜻인데 우리도 자유주의 하자. 우리도 입헌주의 하자. 우리도 입헌군주제 하자. 이런 걸 주장합니다. 물론 실패하죠. 자, 그리고 어, 여러분 라틴 아메리카가 독립합니다. 자, 여러분 라틴 아메리카를 대충 그려보겠습니다. 여기 미국이죠. 미국이고 여기가 라틴 아메리카인데 이 브라질은 포르투갈의 식민지였어요. 브라질은 포르투갈의 식민지였고 나머지 멕시코, 뭐 칠레, 아르헨티나 이런 나라들은 에스파냐의 식민지였는데 에스파냐와 포르투갈이 나폴레옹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사십팔 쪽 밑에 지도를 보십시오. 특히 에스파냐가 나폴레옹의 지배를 받, 받았잖아요. 그래서 이 나폴레옹한테 깨지고 있을 때 독립운동을 하는 거죠. 근데 이거를 자, 미국이 먼로 선언을 발표합니다. 미국의 먼로 선언은 고립주의입니다. 아메리카는 아메리카끼리 알아서 살 테니까 유럽이여 간섭하지 마라. 예, 그래서 예, 먼로죠, 여러분. 먼로 선언이 나오면서 어, 아메리카, 유럽 니네 신경 쓰지 마. 아메리카는 아메리카 스스로 살 거야. 고립주의. 그 다음에 영국이 또 이거를 지원합니다. 왜? 에스파냐와 포르투갈이 없어져야 영국 상품 팔 수 있으니까. 미국도 그런 의도였죠. 그래서 라틴 아메리카가 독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 에스파냐에서 리에고라는 장군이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시민혁명이 거의 완성할 뻔했는데 국왕이, 에스파냐 국왕이 이걸 거부하면서 실패합니다. 예, 이런 빈체제에 대한 저항이 있었습니다.
자, 밑에 보겠습니다. 이제 프랑스 칠월 혁명과 이월 혁명이 나옵니다. 이제 나폴레옹이 몰락한 다음에 다시 부르봉 왕조가 등장했습니다. 황제가 샤, 샤를 십 세였습니다. 근데 이제 칠월 혁명이 일어나요. 천팔백삼십 년. 그래서 이 샤를 십 세를 몰아내고 루이 필리프를 시민왕으로 추대해서 입헌군제가 이루어집니다. 자, 네덜란드로부터 벨기에가 독립됐습니다. 아까 지도 보시면 여기 벨기에가 네덜란드한테 정복됐죠. 아, 정복된 건 아니고 가져간 거죠. 빈회의 결과 독립했고, 그 다음에 이탈리아와 독일에서 자유주의 운동이 전개되지만 실패합니다. 실패하는데 여러분 좀 여기다 좀 쓰겠습니다. 어, 여기다가 좀 일 번이라고 하고 여기다가 이 번으로 할게요. 자, 일 번 이탈리아에서는 아까 배웠던 이 카르보나리, 숯을 굽는 사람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청년 이탈리아당이 만들어집니다. 마치니가 중심 인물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번 독일에서는 관세동맹이 맺어집니다. 이 관세동맹은 경제적으로 통일하는 거죠. 경제적으로, 정치적 통일이 아니라 경제적 통일. 독일이 여러 개 나라가 있잖아. 그러면 경제적으로 관세를 통일시키는 거야. 프랑스로 물건이 들어오든지 뭐 다른 나라에서 물건이 들어오더라도 관세를 동일하게 매기겠다는 거죠. 자, 이월 혁명 보겠습니다. 여러분, 칠월 혁명은 이제 부르주아 중심으로 일어난 거예요. 이월 혁명은 그 밑에 있는 사람들 중심으로 일어난 겁니다. 자, 여러분, 이거 정말 중요하죠. 자, 여러분, 봉건귀족이 있습니다. 일 신분, 이 신분 있지만 같은 봉건귀족. 자, 부르주아 중심으로 칠월 혁명이 일어난 겁니다. 그럼 아까 배웠죠. 부르주아들은 뭘 좋아한다? 입헌군주제를 좋아해요. 그래서 이 칠월 혁명은 이 부르주아 중심으로 일어난 거야. 그래서 입헌군주제가 만들어졌던 겁니다. 자, 이제 노동자들 중심으로 이월 혁명이 일어나요. 그러면 이건 노동자 중심이니까 뭐를 좋아한다? 공화정을 좋아하는 겁니다. 공화정. 그래서 노동자 계층 중심. 그래서 루이 필립 축출하고 제이 공화정이 만들어집니다. 아까 제일 공화정이 있었죠. 그래서 나폴레옹의 조카인 루이 나폴레옹을 대통령으로 선출합니다. 자, 이월 혁명 결과 오스트리아에서 삼월 혁명이 일어나서 메테르니가 추방돼서 빈체제가 붕괴됩니다. 빈체제가 붕괴돼서 자유주의 민족주의는 더욱 확산됩니다. 자, 독일에서는, 자, 독일 여기다가 좀 여러분 삼 번, 그리고 이탈리아 사 번 하겠습니다. 자, 독일에서 삼 번. 자, 프랑크푸르트 회의가 열립니다.
자, 프랑크푸르트에서 회의가 일어나는데, 자, 대독일주의와 소독일주의. 자, 무슨 말이냐면 대독일주의는 프로이센만 통일하는 게 아니라 오스트리아까지 포함해야 된다. 여러분, 오스트리아도 독일 민족이죠. 독일어를 씁니다. 아니다. 여기는 오스트리아는 배제해야 된다. 예, 그래서 대독일주의와 소독일주의, 프로이센 중심으로만 오스트리아 배제하고 프로이센만 중심으로 통일해야 된다. 그랬는데 예, 제대로 실, 결론이 안 납니다. 예, 그 다음에 사 번은 이 청년 이탈리아당이 열심히 통일운동을 했지만 실패합니다. 여러분, 이때는 결성만 된 거고, 이때 청년 이탈리아당 마치니가 열심히 통일운동을 했지만 실패합니다. 이 이호혁명으로 루이 나폴레옹, 나폴레옹의 조카가 대통령으로 선출되고 이제 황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제이 제정이라고 그래요. 자, 그런데 이 나폴레옹은 예, 프로이센과의 전쟁에서 패배하고 몰락합니다. 자, 여러분, 프로이센과의 전쟁 직후에 파리 꼬민이 만들어지는데, 이 파리 꼬민은 꼭 써주십시오. 이 파리 꼬민은 세계 최초의 사회주의 정부입니다. 여러분, 세계 최초의 사회주의 정부는 러시아가 아니라 소련이 아니라 소련이 아니라 파리 꼬민이에요. 자, 이때 여러분 이 프로이센 비스마르크가 파리를 점령합니다. 파리를 점령하고 여러분 파리 베르사유 궁전에서 이 독일의 황제가 황제 즉위식을 거행합니다. 그러니까 이 노동자들이 엄청 열받은 거죠. 특히 빈민층들이. 그래서 파리 꼬민 사회주의 정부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젠 황당한 일이 발생합니다. 프랑스와 프로이센, 비스마르크가 연합을 해서 이 파리 꼬민을 진압하는 거죠. 왜? 이 사회주의 정부니까 이걸 진압하지 않으면 독일에서도 뭐 사회주의 정부가 나타날 수 있잖아. 그래서 이 비스마르크, 프로이센과 프랑스가 손을 잡고 파리 꼬민을 진압하고 제삼 공화정을 만듭니다. 자, 여러분 프랑스 시민혁명이 좀 복잡하죠. 그래서 제가 정리했습니다. 자, 여러분, 자, 도표. 자, 여러분 이거 중요합니다. 어, 이렇게 되는 거죠. 아까도 말했지만 뭐 일 신분, 이 신분 의미 없습니다. 여기 봉공기죠. 봉공기죠. 여기 부르주아 상층 시민, 여기 노동자, 프롤레타리아 하층 시민이죠. 자, 처음에는 여러분 이 부르주아 중심으로 국민의회가 만들어졌습니다. 헌법을 발표한 다음에 입법의회가 되죠. 같은 정부죠.
자, 그러니까 이들은 부르주아 중심이니까 입헌 군주제를 좋아합니다. 자, 그런데 이 프랑스 대혁명을 진압하려고 쳐들어옵니다. 노동자들이 중심이 돼서 라 마르세이즈를 부르면서 물리칩니다. 그래서 여긴 노동자 중심이 가니까, 노동자 중심이니까 공화정인데 첫 번째 공화정이니까 제일 공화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선이 뭐냐면 여기까지 갔다 여기까지 투표권 얻었다는 거야. 국민의회 때는 여기까지 투표권 얻었어. 제한선거, 제한선거. 그리고 입헌군주제. 이제는 여기까지 투표권을 얻어. 보통선거, 보통선거. 그리고 공화정. 여기는 입헌군주제, 그리고 제한선거. 부자들만 투표권을 갖는 거죠. 여기는 노동자까지 누구나 가자. 보통선거. 자, 이 노동자까지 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르주아들은 싫겠죠, 이게. 그리고 또 이 로베스피에르가 공포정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부르주아 중심으로 축소가 됩니다. 자, 그게 처음에는 여러분 총재 정부 다섯 명이서 했다가 한 명으로 통합이 되죠. 통령정부. 나폴레옹이 했습니다. 그 다음 나폴레옹은 황제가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황제가 됐으니까 제일 제정이 됩니다. 나폴레옹. 자, 하지만 나폴레옹은 몰락했습니다. 그래서 빈 체제가 등장해요. 그래서 다시 절대왕정이 등장합니다. 샤를 십 세죠. 이거는 이젠 절대왕정이에요. 복고주의. 다시 절대왕정으로 가는 겁니다. 빈 체제, 빈 체제. 샤를 십 세. 샤를 십 세가 다시 복고주의로 갔습니다. 그래서 다시 부르주아 중심으로 혁명이 일어납니다. 이게 칠월 혁명이죠. 자, 부르주아 중심으로 한 거고 투표권도 부르주아 중심이니까 입헌 군주제죠. 자, 루이 필립, 루이 필립이 왕이 됐습니다. 그러다가 여기까지 갑니다. 이월 혁명, 노동자 중심이죠. 자, 나폴레옹의 조카가 첫 번째 대통령이 됩니다. 루이 나폴레옹. 자, 공화정, 여기까지 노동자까지 투표 갔죠. 그러니까 공화정입니다. 노동자 중심이니까. 자, 두 번째 공화정이죠. 제이 공화정 이렇게 됩니다. 자, 이 공화정 루이 나폴레옹이죠. 나폴레옹의 조카입니다. 그래서 이 루이 나폴레옹은 제이 공화정의 대통령이었죠. 그러다가 제이 제정의 황제가 됩니다. 그러다가 루이 나폴레옹이 프로이센과 전쟁에서 패했어. 그래서 잠시 세계 최초의 정부인 파리 꼬민이 만들어져. 근데 프로이센과 프랑스가 손을 잡고 파리 꼬민을 무너뜨리고 제삼 공화정이 등장하는 겁니다. 자, 그럼 도표를 정리해 볼까요? 자, 부르봉 왕조 루이 십육 세죠. 프랑스 혁명으로 국민의회 헌법을 발표한 다음에 입법의회 제일 공화정 이제는 그 대프랑스 동맹을 노동자들 중심으로 물리치죠. 라 마르세이즈 부르면서 물리칩니다. 예, 그러다가 나폴레옹 일 세 제일 제정 이 사이에 총재정부, 통령정부가 있었죠. 그 다음에 왕정 복구, 빈체제로 부르봉 왕조가 등장했는데 부르주아 중심으로 칠월 혁명, 입헌군주제, 노동자 중심으로 이월 혁명, 제이공화정. 나폴레옹이 대통령 됐다가 다시 황제가 됩니다. 제이제정. 근데 보불전쟁으로 무너지죠. 그래서 파리 꼬민이 만들어졌다가 제삼공화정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이제 영국 보겠습니다. 영국은 이제 점진적 개혁을 통해서 자유주의를 발전시킵니다. 자, 우리 심사법 있었죠. 영국 국교에만 공무원이 될 수 있다. 이걸 폐지합니다. 카톨릭 해양법을 만들었고 그들에게도 시민권을 줬습니다. 자, 제일 차 선거법 개정을 통해서 이 상공업 계층, 좀 부유한 계층까지도 더 선거가 확대됐고 부패 선거구를 폐지했고, 자, 영국은 여러분 차티스트 운동이 제일 중요하죠. 차티스트 운동은 여러분 좀 써주십시오. 여러분 칠월 혁명이 천팔백삼십 년이었죠. 이월 혁명은 언제였습니까? 이월 혁명은 천팔백사십팔 년이었죠. 이 사이에 이루어집니다. 천팔백삼십 년과 사십팔 년, 칠월 혁명과 이월 혁명 사이인데 이제 노동자들도 선거권을 요구한 겁니다. 일 차 선거법에서는 노동자가 제외됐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인민헌장까지 발표했어요. 그래서 실패하지만 그래도 점진적으로 예, 이 차 선거법 개정에 영향을 끼칩니다. 자, 빅토리아 여왕은 곡물법과 항해법을 폐지하는데 곡물법은 다른 나라에서 곡물이 들어오면 엄청난 관세를 붙인 겁니다. 그걸 없앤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예, 프랑스의 곡물이 백만 원이야. 근데 영국에 들어올 때는 관세 오십만 원을 바쳐라 이거죠. 그럼 프랑스 곡물은 관세까지 내야 되니까 백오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럼 영국 국민들은 비싸서 안 사겠죠. 그런데 이걸 폐지했다는 것은 영국 곡물이 프랑스 곡물보다 품질적으로 더 자신감이 생겼다는 겁니다. 굳이 이런 거 아니어도 이제는 영국 사람들은 영국 곡물을 산다는 거죠. 그리고 항해법, 네덜란드 선박이 영국 항구에 들어오지 못하겠습니다. 영국 항구에 들어오지 못하겠는데 그걸 폐지한 거죠. 들어와도 된다, 이제. 자신이 있다. 영국은 이미 천칠백육십 년대부터 산업혁명이 시작됐어. 이제 자본주의에 자신감을 얻었어. 이런 건 필요 없다. 그래서 자유주의 경제정책이 체제가 빅토리아 여왕 때 만들어집니다. 자, 우리가 자유주의를 배웠다면 이제 민족주의를 배우는 겁니다. 나폴레옹 전쟁의 역사적 의의가 뭐다? 전 유럽의 자유주의와 민족주의를 퍼뜨렸다. 자, 오른쪽 페이지 지도 좀 보겠습니다. 오른쪽 페이지 지도 보면은 자, 이 사르데냐 왕국 중심으로 통일운동이 시작되고, 자, 독일은 이 프로이센 중심으로 통일운동이 시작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자, 우선 이탈리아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탈리아는 이제 사르데냐 중심으로 통일운동을 하는데, 자, 이제 카보우르가 있습니다. 카보우르는 사르데냐의 재상이에요. 프랑스의 지원을 받아서, 이 프랑스라는 건 여러분 나폴레옹 삼 세죠. 지원을 받아서 오스트리아를 격파합니다. 그래서 중북부 이탈리아를 통일합니다. 가리발디는 이 청년 이탈리아당 출신인데, 여러분 그 마치니랑 헷갈리면 안 됩니다. 아까는 마치니였죠. 예, 가리발디는 시칠리아와 나폴레옹을 점령해서 사르데냐 왕한테 바쳐서 스스로 바칩니다. 남쪽을 정복하고. 그래서 이탈리아 통일왕국이 형성이 됩니다. 자, 그래서 천팔백육십일 년에 이탈리아 왕국이 성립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대 이탈리아 왕을 자 누가 하냐면 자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이 세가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이 세가 이탈리아의 첫 번째 왕이 됩니다. 원래 사르데냐 왕이었어요. 그래서 이탈리아 통일의 삼 대 영웅이 카보르, 가리발디, 그 다음에 이 왕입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이제는 베네치아와 교황령까지 통합해서 천팔백칠십 년에 이제 완벽한 통일을 이룬다고 볼 수 있는데, 우리 지도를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이 지도를 보시면은 어, 이 사르데냐가 이만하죠. 원래 이만한데 과감하게 여러분 프랑스한테는 이 땅들을 줍니다. 이 노란색 땅을 주고 우리가 통일하는데 간섭하지 마라. 땅을 줘요. 그리고 오스트리아랑 싸웁니다. 프랑스는 이 땅을 얻었으니까 이탈리아를 지원했죠. 그래서 이 오스트리아와 전쟁을 해서 이 북쪽 지역을 얻어요. 그리고 남쪽은 가리발디라는 사람이 정복해서 사르데냐에 바쳐서 통일왕국이 등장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 오스트리아에서 이 베, 오스트리아부터 베네치아를 얻습니다. 이 베네치아는 여러분 그 프로이센과 오스트리아 전쟁을 통해서 얻습니다. 프로이센과 오스트리아가 싸울 때 그 틈을 타서 이 베네치아를 얻고, 그 다음 이 교황령은, 이 교황령은 프랑스와 프로이센이 전쟁을 벌여요. 그 틈을 타서 교황령을 확보합니다. 여러분 프랑스는 아까도 말했지만 프랑스는 카톨릭의 나라예요. 그래서 이 교황, 이 교황령, 이 교황에 대해서 많이 개입했습니다. 같은 카톨릭이니까. 근데 프랑스가 프로이센한테 깨지고 있을 때 그 틈을 타서 여기를 얻는 거죠. 그럼 다시 정리하면 프로이센은 통일을 하기 위해서 오스트리아, 프랑스를 다 물리친 겁니다. 근데 이탈리아는 프랑스랑 싸우지 않았어요. 과감하게 이 땅을 주고 통일에 예, 도움을 얻은 거죠, 반대로. 근데 프랑스는 오스트리아, 프로이센과 다 싸웠습니다. 자, 이제 프로이센, 프로이센 중심으로 독일이 통일되는데 아까 대독일주의, 대독일주의는 오스트리아까지 합치자. 소독일주의는 프로이센 중심으로만 통일하자. 그런데 이제는 소독일주의가 채택이 됩니다. 그래서 프로이센은 통일하는데 오스트리아 싸워 물리치고 프랑스 싸워서 물리칩니다. 그래서 프랑스를 파리를 정복해서 베르사유 궁전에서 독일 황제 빌헬름 일 세가 이 프랑스 베르사유 궁전에서 독일 황제 즉위식을 합니다. 예. 그리고 이 알자스 로렌 지방도 얻습니다. 알자스 로렌 지방. 그래서 여러분 그 소설 마지막 수업의 무대가 된 거죠, 여기가. 항상 프랑스어를 공부하다가 이제는 독일 땅이 됐으니까 학생들이 독일어를 공부해야 된다. 그 스토리가 마지막 수업의 스토리죠. 물론 지금은 프랑스 땅이 됐습니다. 지금은. 그리고 이제 오스트리아는 독일 통일에 가담하지 않았죠. 그래서 오스트리아는 헝가리, 이 헝가리는 마자르족이 세운 나라죠. 이 마자르족의 자치를 허용합니다. 그래서 자, 오스트리아는 이제 독일 통합에 가담하지 않고 오스트리아 헝가리 이중제국을 만듭니다. 천팔백육십칠 년에 오스트리아 헝가리 이중제국. 자, 다시 정리하면 여러분, 이탈리아는 프랑스랑 싸우지 않았습니다. 예, 오스트리아만 싸웠어요. 프랑스한테는 이 땅을 주고 북부 통일을 합니다. 가리발디가 남쪽을 통일하고 사르데냐왕한테 바칩니다. 그 다음에 이 프로이센 오스트리아 싸울 때 그 틈을 타서 베네치아를 얻고, 그 다음에 이 프로이센이 프랑스랑 싸울 때 교황령을 진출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미회복지가 있죠. 미회복지. 여기는 미회복지야. 그래서 일 차 세계대전 때 이탈리아는 승전국이 됩니다. 이때 이제는 이 지역까지 얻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그 이탈리아 영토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독일 통일을 보겠습니다. 독일 통일 흐름은 제가 설명해 드렸죠. 자, 우선 경제적으로 통일합니다. 프로이센 중심으로. 자, 그런데 이 비스마르크의 철혈 정책 전에 아까도 말했지만 프랑크푸르트 회의가 있었습니다. 대독일주의와 소독일주의가 싸웠는데 이제 소독일주의가 채택되고 비스마르크는 더 이상 이런 회의를 통해서 통일할 수 없다. 철과 피로서만 통일할 수 있다. 그래서 프랑크푸르트 회의 이후에 비스마르크가 철혈 정책을 발표하면서 비스마르크의 중심으로 통일이 됩니다. 자, 프로이센이 오스트리아를 격파하고 북독일 연방을 결성합니다. 프랑스와의 전쟁에서 승리하죠. 그래서 이 프로이센의 왕 빌헬름 일 세는 프랑스 파리 베르사유 궁전에서 독일 황제 즉위식을 행합니다. 그러니까 이탈리아 통일이 칠십 년이고 독일 통일이 칠십일 년입니다.
자, 십구 세기 때 밑에 자연과학이 발달합니다. 예, 그리고 공리주의가 나옵니다. 여러분, 빈부 갈등이 심해져요. 산업혁명으로. 산업혁명으로 빈부 갈등이 심해지자 우리 인류는 두 가지 대안을 만듭니다. 공리주의와 사회주의죠. 자, 가난한 사람에게도 좀 혜택을 주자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같이 더불어 살자는 건데, 이 공리주의는 자본주의를 인정한 상태에서 빈부 갈등을 해결하는 거고, 사회주의는 자본주의를 부정하면서 해결하는 거죠. 사회주의는 그냥 부자의 재산을 다 뺏어 국가 소유로 만들어 그 다음 나눠 갖는 거죠. 공리주의는 그게 아니라 부자들의 인격을 좀 고양시키자. 그래서 부자들의 인격을 고양시켜서 스스로 노동자들에게 빵을 나눠주게 하자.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예, 벤담은 여러분 좀 양적 공리주의입니다. 좀 여러분 너무 심하네요. 근데 밀은 여러분 질적 공리주의라고 하는데 이 차이까지는 너무 심하고, 자, 이제는 노동, 그, 부자들의 인격을 고양시켜서 예, 노동자들에게 빵을 나눠주게 하자. 자, 그리고 이 자유주의 정책은 애덤 스미스가 만들었습니다. 자, 애덤 스미스가 책 국부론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손을 주장합니다. 이 경제 정책에 대해서 국가가 관여할 필요 없다. 사람들은 다 돈을 벌고 싶어하는 이기심이 있다. 그래서 국가가 경제 질서에 개입하지 않아도 사람들은 다 돈을 벌고 싶기 때문에 돈을 벌고 싶기 때문에 스스로 다 맛있는 빵, 맛있는 피자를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경제는 자유스럽게 저절로 흘러간다. 그 사람들의 돈을 벌고 싶은 이기심, 이게 보이지 않는 손, 이게 있으니까 국가는 국, 경제 질서에 개입할 수 없다. 자유주의가 나옵니다. 자, 관념론은 정신을 강조하는 거죠. 칸트, 헤겔, 실증주의는 꽁트가 정리했습니다. 자, 그리고 낭만주의는 여러분, 예, 그 옛날 역사, 뭐 중세에 대해서 돌아가는 거예요. 중세 또는 자기네 역사에 관심을 갖는 거, 좀 감정을 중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정을 중시하는 뭐 자기네 나라 역사에 관심을 가자. 특히 중세에 관심을 가자. 그러다가 반발해서 예, 좀 낭만주의와 반대의 성격인 사실주의, 자연주의가 나옵니다. 사실주의, 자연주의는 뭐 예술을 통해서 그 사회의 모순을 고발하는 정도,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됩니다.